자, 저도 왔습니다. 국수옥 강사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살짝 쉬어가는 페이지죠. 경기 순환. 딱 두 가지만 제대로 확인하면 되죠. 두 가지만. 그 두 가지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대부분 이 경기 순환을 뭔가 질문을 받으면 가장 먼저 뭐가 안 돼 있습니까? 그러면 이 구분이 안 돼 있어요. 구분. 항상 일 주기를 두 가지로 나누면 크게 확장기와 수축기, 확장기와 수축기. 근데 이걸 다시 네 가지로 나누면 회복, 상향, 회복, 상향, 후퇴, 하향. 회복, 상향, 후퇴, 하향. 이 상향 시장을 호황이라고 우리는 실무적으로 부르기도 하고 하향 시장을 불황이라고도 부르기도 하죠. 자, 이게 왜 암기가 돼야 됩니까? 출제자는 이런 표현을 줘요. 회복 구간, 상향 구간. 그러나 회복과 상향은 구분할 필요가 없죠. 왜? 확장기니까. 후퇴와 하향 따로따로 주지만 이를 구분할 필요는 없어요. 수축기니까. 그래서 항상 확장기와 수축기로 나눠서 문제를 상식의 기초에서 풀어주면 됩니다. 자, 일단 크게 두 개로 나누면 확장기와 수축기, 네 가지로 나누면 회복, 상향, 회복, 상향, 후퇴, 하향. 자, 그리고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게 이거죠. 주기는 항상 길다. 진폭은 깊다. 진폭이 깊다는 건 경기가 가장 좋을 때 정점과 경기가 가장 낮을 때 저점이 차이가 크다 이거죠. 그 다음에 순환 국면은 불규칙적이고 불명확하고 항상 확장기가 긴 거예요. 확장기가 하루라도 길죠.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쭉 상승하는 추세고 주기는 길고 진폭은 크다 또는 깊다. 그 다음에 순환의 국면은 불규칙적이고 불명확하다. 자, 문제는 요놈이죠. 요것만 딱 해결하면 되는 거죠. 출제자가 매도자 중시냐 매수자 중시냐 하한선이냐 상한선이냐 이런 걸 묻는데 일단 암기 코드는 뭐죠? 수축기죠. 수축기. 수축기는 수 이런 표현이 있으니까 매수자 중시 시장이고 그 다음에 시옷 있으니까 상한선. 그래서 먼저 암기하는 게 수축기는 매수자 중시 상한선, 매수자 중시 상한선. 그리고 확장기는 시옷이 없으니까 매도자 중시 하한선, 매도자 중시 하한선. 그런데 시험은 대부분 뭘 더 많이 물어봅니까? 그러면 요 하한선이냐 상한선이냐를 잘 물어봐요. 그러니까 암기하기는 더 쉬운 거죠. 확장기 나오면 뭔지 모르지만 하한선, 수축기 나오면 시옷자 있으니까 상한선. 그러니까 뭐만 구분해주면 됩니까?
회복과 상향이 확장기라는 거. 회복과 상향이. 후퇴와 하향이 수축기라는 걸 암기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해를 위해서 살짝 언급만 해보죠. 자, 우리 평가사 시험에서 어떤 게 나온 적이 있냐 그러면, 자, 확장기는 시옷이 없으니까 매도자 중시 시장인데, 야, 매도자 중시 시장이란 게 뭐냐? 이렇게 출제된 적이 있단 말이에요. 암기만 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럼 확장기는 항상 가격이 쭉 이렇게 상승하는 식이에요. 가격이. 그럼 지금 매도자와 매수자가 거래를 할 때 누가 관망세에 있는 거예요. 누가? 가격이 쭉 올라가고 있는 상승기에는, 그렇죠, 물건을 팔려고 하는 매도자가 관망을 합니다. 야, 어디까지 올라가지? 언제 팔아야 되지? 그래서 대부분 가격이 올라갈 때는 매도자가 관망세에 있고 매수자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려고 하죠. 그래서 항상 거래를 누가 주저합니까? 그러면 매도자가 거래를 주저하죠. 가격이 오르니까 조금 더 있다 팔까? 조금 더 있다 팔까? 그러니까 매도자 중시 시장이라는 건, 자, 부동산 활동을 하는 공인중개사 사장님이 매도자와 매수자 중에 누구를 중시해야만 거래를 성사시킬 수 있을 것이냐. 이게 매도자 중시 시장이죠. 그러니까 확장기는 가격이 쭉 오르는 시장이니까 매도자가 거래를 주저하더라. 따라서 매도자를 잘 관리해야만 거래를 성사시키고 수수료를 받을 수 있다. 요 이해까지 해주셔야 돼. 자, 그리고 항상 매도자와 매수자가 뭔가 거래 계약, 새로운 거래 금액을 결정할 때 직전에 얼마가 거래되었느냐, 이걸 참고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새로운 거래는 당연히 직전 거래 금액 1억보다 높겠죠. 그래서 요 1억을 물어보는 거예요. 1억, 1억. 자, 과거, 직전 과거의 가격은 새로운 거래에 어떤 기준으로 활용됩니까? 하한선, 하한선. 왜? 밑에 있잖아요. 밑에 있으니까 하한선, 하한선. 자, 반대로 가격이 쭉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누가 관망세에 있느냐? 매수자가 관망세에 있어요. 물건을 사려는 매수자가 물건을 사려고 봤더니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 지켜봐야죠. 언제 살까? 자, 그래서 항상 수축기는 매수자가 거래를 주저합니다. 그리고 과거의 가격은 항상 위에 있으니까 과거의 가격은 상한선, 이런 식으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암기를 다시 해보면 항상 확장기는 매도자 중시 하한선이고 수축기는 매수자 중시 상한선. 그럼 기출 하나 풀어보고 바로 끝내보죠. 여기는 뭐 없죠.
자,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 저한테 자주 질문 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런 거예요. 부동산 시장이 일반 경기 변동처럼 상승과 하강을 반복하는 현상. 그러면 이건 경기 순환이에요. 경기 순환. 그런데 여기는 경기 변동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학자들은 경기 변동이라 그러면 경기 순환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경기 변동이 뭡니까? 그러면 경기가 상승과 하강을 반복하는 순환 현상을 경기 변동이라고 한다는 거. 그리고 2번 지문에서는 이런 게 보여야죠. 주기 보이고 진폭 보이고 그리고 규칙이냐 불규칙적이냐 보이는 거죠. 자, 일반적으로 주기는 길고 진폭은 크고 그 다음에 순환 국면은 불규칙적이고 불명확하게 반복합니다. 그럼 2번이 틀린 정답이네요. 2번이 틀린 정답. 자, 3번. 자, 부동산 경기 변동은 일반 경기 변동에 비해 저점이 깊고 정점이 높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우리 진폭은 항상 정점과 저점의 차이인데 저점, 바닥이 깊고 정점, 꼭대기가 높고, 즉 진폭이 크다는 소리를 더럽게 어렵게 지금 표현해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주기는 항상 길다, 길 수 있다. 자, 5번 같은 거예요. 5번. 자, 5번을 살짝 올려볼까요? 5번 지문을 살짝 보면 여기에 요런 게 표현이 보여요. 하한이냐 상한이냐. 그러면 뭐만 확인하면 되느냐? 확장기냐 수축기냐를 확인하는 거예요. 자, 회복시장은 회복, 상향, 확장기죠. 회복, 상향, 확장기. 그러니까 하한선이라고 되어 있으면 옳은 지문이야. 이렇게 하고 그냥 끝내면 된다. 자, 여기까지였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항상 수축기를 암기하는 게 유리합니다. 수축기는 매수자 중시 상한선, 매수자 중시 상한선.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